리전폼이 필요한 포켓몬 월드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재밌겠는데요? 트래피더? 마라카차. 근데 트래피더는 뭐 리전폼이라고 해봤자 어차피 검이라는 그 큰 틀에서 바뀔 것 같지가 않거든? 전 차라리 마라카차, 이 선인장이 불선인장 뭐 이런 거 되면 진짜 재밌을 것 같기는 해. 두트리오 꿀꺽몬. 저는 두트리오. 왜냐면 그 썬더도 날개가 있다가 퇴화돼가지고 그 타조처럼 됐잖아요. 얘는 오히려 반대로 가는 거지. 밤선인데 헤루미. 근데 헤루미는 리전폼이 됐든 뭐가 됐든 얘는 일단 뭐가 생겨야 돼. 얘는 지금 답이 없어. 헤루미는 진짜로. 이건 다들 동의하실걸요? 헤루미 어떻게 써? 솔직히 너무 구리잖아. 헤루미는 뭐가 됐든. 아, 개인적으로 깨비드릴조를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얼마나 좋아하느냐. 항상 방송할 때도 아쉬운 일 있으면 깨비드릴조 이걸 얘기할 정도. 아, 죄송합니다. 개드립이었고요. 강챙이 메가니움. 근데 메가니움도 근데 리전폼 생기면은 뭐 어떻게 될까? 풀이라는 그 큰 틀은 그대로일 거 아니야. 그냥 페어리 같은 거라도 붙었으면 좋겠어. 그냥 독 4배가 되더라도. 아, 독 4배 너무 심하긴 한데. 차라리 풀강철, 너트령 같은 느낌 되면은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저는 메가니움으로 가겠습니다. 네룸벨트, 야나키, 바오키, 아차키. 이게 제가 아직도 뇌리 속에 있는 기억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 약 한 5년 전쯤에 포켓몬 인기 투표를 했어요. 그 당시에 포켓몬이 721마리 있었거든요. 그 중에 721등을 한 게 이 친구입니다. 진짜 인기가 없었어, 바오키가. 포켓몬 중에 인기 꼴찌. 얘는 근데 그냥 얘들은 그냥 그대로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냐면 어차피 물불풀로 나눠져 있잖아. 네룸벨트가 차라리. 아, 전 네룸벨트 갈래요. 인텔리레온이 리전폼 나오기엔 너무 최신 포켓몬입니다. 전 앱솔로 갈게요. 앱솔, 이 암살자 느낌. 얘가 리전폼 받으면 어떻게 변할지 너무나 궁금하네요. 네? <laughs> 저기 죄송한데 이거 포켓몬 맞죠? 근데 개인적으로 스컹탱크는 여기서 뭐 리전폼 생기면 뭐 어떻게 변하려나? 야부엉이 낫지. 아, 맞잖아. 파라섹트도 진짜 구린 포켓몬 중에 하나긴 해요. 이게 풀벌레라서 진짜 답이 없어. 그리고 얘 도감 설명도 너무 섬뜩해서 아, 전 파라섹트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사진 너무하잖아. <laughs> 아, 이걸로 갈게요. 킹크랩 프레프티르. 킹크랩은 나올만해요. 왜냐면 킹크랩은 의외로 인기도 많아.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고 저는 킹크랩 가겠습니다. 델캐티 사진이 왜 이래. 할비롱은 근데 역대 이렇게 인기 없는 드래곤은 나 처음 봤어. 자, 크리만도 이 정도 아니었을걸? 저 드래곤 중에 얘보다 인기 없는 드래곤이 있나? 개인적으로 진짜 할비롱은 뭐가 됐든 버프가 필요합니다. 사랑동이는 나올만 하잖아. 인정? 얘 뭐 열대어 느낌으로다가, 아 잠깐만, 열대어 되면 네오라이트 되는 거야? 아, 그럼 너무 쓰레기인데? 근데 곤율건이도, 근데 하트빈을 셔틀 말고 얘를 쓸 데가 없어서 어떤 식으로든 버프가 필요합니다. 엔티골 처연몽. 엔티골도 버프가 필요하긴 해. 너무 구리기는 하거든? 그래도 불꽃 채찍 셔틀로 쓰면은 나쁘진 않은데. 초연몽 지금 너무 애매하지 않아? 난 지금도 괜찮다 마인드긴 한데. 오케이, 초연몽. 초연몽도 인기 포켓몬이니까. 아! 이거는 제가 뭐 의도한 건 아닙니다만 이건 유출 정보 중에 하나인데, 그 해당 포켓몬에 대한 이제 그 제작진의 의견인데 한 줄, 약하다. <laughs> 포켓몬 공식 약한 포켓몬 마그카르고. 그리고 트로피우스입니다. 트로피우스는 리전폼 생긴다면 어떤 식으로 될까요? 이런 야자수 느낌이 아니라 좀 더 화려해졌으면 좋긴 하겠는데, 난 근데 마그카르고. 미어캣은 속았습니다. 농브란다로 가겠습니다. 근데 레파르다스는 나올만해. 일단 포켓몬 얘네들이 고양이 포켓몬들을 좀 중이 쓰는 느낌이라서 나옹이 같은 느낌으로 얘도 뭐 나올만 하지 않아요? 아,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가겠습니다. 저는 마그카르고가 좀 더 끌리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좀 의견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초연몽 원하시죠? 근데 저는 야부엉이 나와야 된다 생각해요. 야부엉은 슬픈 아이입니다. 얘 금은에서도 쓰레기 취급받았어. <laughs> 너무 구리긴 했어. 그래, 초연몽은 매진 주고 야부엉으로 가자. 나는 야부엉 이거 어떤 식으로든 변화가 필요하다고 봐. 초연몽은 변화가 필요한 정도도 아니잖아. 아, 근데 사랑동이는 너무 지금 쓸모가 없어. 심지어 이제 하트비늘도 필요가 없잖아. 뭐 이제 하트비늘 가지고 뭐해. 이건 할비롱 갈게요. 아, 근데 진짜 제가 개인적으로 킹크랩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킹크랩에 대해서 막 연구도 많이 했고. 아, 킹크랩. 아, 근데 킹크랩은 안 나올 것 같은 게 얘가 다이맥스, 거다이맥스가 있었어서. 그치? 파라섹트 가능성이 좀 더 커 보이긴 한데, 근데 나는 얘가 더 필요하다고 봐. 근데 개인적인 의견. 아, 이것도 둘 다 얘가 좀 보고 싶은데. 아, 둘 다 리전폼을 보고 싶은 포켓몬들인데 헤루미가 좀 더 시급해 보이긴 해요. 메가니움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8강. 할비롱은 그래도 최신이에요. 그쵸? 그래도 최신의 포켓몬입니다. 근데 야봉은 나온 지 지금 20년이 넘었거든요. 얘는 변화가 필요해요. 미안하다 할비롱. 아, 메가니움 너가 타는 쓰레기라는 별명으로 불린다는 건 안다. 하지만 난 널 좋아해. 미안해. 이건 킹크랩이 맞아. 아, 사랑동이. 헤루미 마그카르고, 마그카르고. 얘 전기 타입 되는 것도 보고 싶기는 해. 하지만 전 마음을 굳혔습니다. 사랑동이. 근데 제 개인적인 바람은 킹크랩이 리전폼이 생겨야 된다는 생각이기는 해요. 근데 내가 제작자라고 생각하잖아? 사랑동이는 무조건 나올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지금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 얘 실전에서도 못 써. 스토리에서 얘를 쓰는 사람이 어딨어? 거의 없잖아. 그리고 얘 존재 가치 뭐야? 하트비늘. 근데 이제 하트비늘로 뭐해? 이거 리전폼은 사실 사랑동이가 제일 시급하긴 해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승! 시청자분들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